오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후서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고 또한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시옵소서 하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주는 미쁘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리라. 너희에 대하여는 우리가 명한 것을 너희가 행하고 또 행할 줄을 우리가 주 안에서 확신하노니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해설 말씀. 악한 사람들에게서 우리를 건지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믿는 그리스도인은 지금 이 순간에도 악한 자들의 손아귀에서 갖은 어려움을 겪는 이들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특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는 이유로 부당하게 갇힌 이들을 생각하면서 바울의 요청처럼 적대자들의 핍박으로부터 자유롭게 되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또한 다른 사람에게 기도를 부탁하는 일은 하나님의 일하심을 신뢰하는 자들에게 꼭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를 부탁할 사람은 누구이며 우리가 기도해야 할 사람은 누구인가? 어, 제가 묵상한 내용 함께 나눌게요. 음, 크리스천으로 세상을 살아가면서 겪게 되는 크고 작은 일들을 해결할 수 있는 가장 큰 키는 기도라고 생각합니다. 기도를 해야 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이지만 때로는 알면서도 하고 싶지 않고 때로는 너무 버거워 외면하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날 도우는 힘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중보기도의 힘입니다. 뒤를 돌아보면 보이는 곳에서 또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루어진 기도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삶을 잘 살아가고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중보기도의 은혜가 학생부에도 있는 것이 참 귀한 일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어, 학생부 일 호산 기도를 위해 더 열심히 기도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또한 기도를 부탁하는 일은 하나님의 일하심을 신뢰하는 자들에게 꼭 필요한 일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옆에 있는 지체들에게 기도 중보를 부탁함으로 하나님을 더 신뢰하는 사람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